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종려주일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, 뭐랄까 겉보기엔 굉장히 환영받는 왕의 행차 같았는데 말이죠.
네, 맞아요.
그런데 이상하게 로마군은 조용했고 또 예루살렘 사람들의 반응도 생각보다 미지근했단 말이죠.
그쵸. 이게 참 흥미로운 부분이에요.
네. 왜 이런 좀 모순적인 상황이 벌어졌을까? 오늘 이 지점들을 한번 파고들면서 종려주일의 숨겨진 의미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.
네, 아주 재미있는 접근이 될 것 같습니다. 종려주일은 그냥 어, 기념행사 그 이상이거든요. 당시 어떤 정치적인 긴장감, 또 예수님의 치밀한 계획, 그리고 어, 예상치 못한 반전 같은 게 다 담겨있는 거의 드라마 같은 사건이죠.
네.
그래서 그 복잡한 맥락을 좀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럼 먼저 당시 예루살렘 분위기부터 좀 짚어볼까요? 유월절을 앞둔 시점이었으니까 음, 사람들이 엄청 모였을 텐데 이게 그냥 축제 분위기는 아니었다고요?
아, 전혀 아니었죠. 정말 살얼음판 같은 시기였습니다. 그 총독 빌라도가 성전에서 제사 지내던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한 그런 끔찍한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거든요.
아, 그랬군요.
네. 그러니까 로마는 유대인들의 민족 감정이 언제 폭발할지 몰라서 극도로 경계하고 있었고요. 심지어 빌라도는 반란의 본보기로 죄수들을 처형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다고 하니까요.
이야,
이런 상황에서 뭐 대규모 군중이 모이는 건 즉각적인 진압 대상이 될 수도 있었던 거죠.
정말 위험했네요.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군중을 이끌고 입성하신 거군요. 음, 근데 왜 하필 말, 위험 있는 말이 아니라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선택하셨을까요?
아, 여기에는 정말 여러 의미가 중첩되어 있어요. 우선 첫째는 그 스가랴 구 장 구 절 예언 있잖아요.
네네.
메시아가 겸손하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올 것이다. 이 예언을 이루시려는 의도가 아주 분명해 보이고요.
음, 예언 성취.
네. 그리고 동시에 그 솔로몬 왕 기억하시죠? 노새를 타고 즉위식에 임했던 것처럼 자신이 다윗 왕가의 정통성을 잇는 왕이다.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거죠.
아, 왕으로서의 등장.
그렇죠. 어떤 학자들은 겸손의 측면을 더 강조하기도 하지만 저는 이 왕적인 선포의 의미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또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라는 조건 자체도 왕에게 처음 바쳐지는 동물의 조건이기도 했고요.
그렇군요. 예언 성취와 왕위 계승의 상징, 이게 다 들어있었군요. 그럼 사람들이 겉옷을 깔고 또 종려나무 가지 흔들면서 호산나 외친 건 이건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?
호산나라는 말 자체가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왕에게 구원을 요청하는 외침이었고요. 겉옷을 벗어서 길에 까는 행위는 그 열왕기하에 보면 나오는데 새로 왕이 되는 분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표현이었어요.
아, 충성 맹세.
네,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모십니다. 이런 고백인 거죠.
종려나무 가지 역시 승리, 왕권 이런 걸 상징했으니까요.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이건 뭐 거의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는 즉위식 같은 성격이 아주 강했던 거죠.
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이렇게 막 왕을 외치면서 요란하게 행진하는데 로마 군대가 별다른 제지를 안 했다는 거예요. 어떻게 그 감시망을 피할 수 있었을까요?
바로 그 지점이 어쩌면 예수님의 신의 한 수였을 수 있습니다.
신의 한 수.
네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아직 길들여지지 않은 어린 나귀잖아요. 아마 막 버둥거리고 불안정하게 움직였을 거예요.
어, 그렇죠.
그럼 예수님은 그 위에서 막 균형 잡으려고 애쓰는 약간은 어설픈 모습이셨을 수도 있고요. 게다가 제자들이 뭐 최소 팔십 명 이상이라고 보는데 겉옷을 막 벗어던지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소란스럽게 움직이고.
네네, 정신없었겠네요.
그렇죠. 로마 군인들이 보기에는 이게 무슨 위협적인 정치 시위라기보다는 뭐랄까 좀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기이한 유대인들의 종교 행사? 아니면 그냥 시골 사람들 행렬 이렇게 보였을 가능성이 커요.
아, 일부러 그렇게 보이도록 유도했을 수도 있겠군요.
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. 덕분에 큰 충돌 없이 입성할 수 있었던 거고요.
와. 근데 또 반전은 그렇게 군중은 열렬히 환호했는데 막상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이 사람이 누구냐 이 정도였다는 점이에요. 이것도 참 의외예요.
맞아요. 그냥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다. 뭐 이 정도 소개만 오고 갔다고 하잖아요.
네.
어떻게 보면 약간 갈릴리 촌사람 취급 그런 뉘앙스였을 수도 있어요. 만약에 그분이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 출신이라는 게 좀 더 알려졌다면 반응이 달랐을지도 모르죠.
음, 출신 배경도 중요했겠네요.
결정적으로는 그 솔로몬 왕 때처럼 대제사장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아무도 안 나섰다는 거예요. 공식적으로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선포하는 절차가 전혀 없었죠.
아, 그게 빠졌군요.
네, 그들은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. 그러니 결국 이 요란했던 입성은 뭐랄까 정치적인 해프닝 정도로 마무리된 셈이에요.
결국 종려주일의 입성은 왕위 즉위라는 어떤 가시적인 목표 달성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네요. 그렇다면 이 사건의 진짜 의미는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?
네, 표면적으로는 실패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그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.
전환점이요?
네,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메시아를 거부했잖아요. 이걸로 기존의 어떤 성전 중심 체제는 이제 끝을 고하게 되는 거예요. 그 대신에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이 그분을 주와 그리스도, 즉 왕이자 메시아로 선포하기 시작하죠.
아, 제자들을 통해서.
그렇죠. 그리고 그 제자들의 모임, 바로 교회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로 등장하게 됩니다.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졌어야 할 그 메시아 선포가 이제 부활신앙을 가진 교회를 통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게 된 거죠.
와, 그러니까 성전 중심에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리고 교회를 통해 확장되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었군요.
바로 그겁니다.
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시작을 알린 사건이 된 거죠.
그렇군요. 그러니까 종려주일은 그러니까 단순히 과거의 승리를 기념하는 날이 아니라 실패처럼 보였던 그 사건 속에 담긴 어떤 전환의 의미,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생각하게 하는 날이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질문을 던지는 날이죠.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이 놓쳤던 그 고백, 예수는 우리의 주님이시며 메시아시다 라는 그 고백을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, 이걸 묻는 거죠.
음, 어쩌면 우리도 여전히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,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이 아닌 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다가오시는 진정한 왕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종려주일에 담긴 여러 겹의 의미들을 함께 파헤쳐 봤습니다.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서도 익숙한 사건을 좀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또 각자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.